할렐루야. 저는 오지성 티비를 운영하고 있는 유튜버 오지성 목사입니다. 예, 쑥이 아유, 엄청나게 많습니다. 예, 우리가 예, 시골이다 보니까 예, 시장이든 또 이렇게 우리 주변에 쑥을 많이 캐서 할머니들이 또 용돈 벌이로 이렇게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또 이렇게 예, 우리 그 서천 오직예수 기념관 옆에 이렇게 쑥을 일부러 많이 이렇게 키워 놓으셨네요. 예, 이렇게 꽃나무와 어울려서 이렇게 쑥이, 이게 풀이 아닙니다. 제가 한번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예, 다 이게 예, 예, 다 쑥입니다. 예, 예, 그래서 우리가 이 쑥은 예, 사실 예, 여성들에게 좋다고 소문이 많이 나 있죠. 그래서 혈관이나 또 고혈압이나 또 여러 가지 냉기 있는 분들 이런데 예, 많이 있고, 특히 또 비타민도 풍부하고, 저는 이 쑥을 보면 저희 어머니가 생각이 납니다. 저희 어머니가 육이오 때 총을 맞으시고 그래서 사도 가지 말라고 이 쑥을 찧어서 그 아픈 곳에 대시고 이렇게 하셨다고 하더라고요. 저희도 어렸을 적에 에, 놀다가 다치고 상처나고 피가 나면 쑥을 이렇게 돌로 에, 쪼아 가지고 그걸 에, 그 상처난 데다 붙이고 있으면 에, 사독이 안 나고 이렇게 아무는 것을 저희가 많이 경험을 해봤습니다. 그래서 이 쑥은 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에, 귀중한 에, 것입니다. 에, 이게 다 이 쑥들이 이렇게 아름답게 에, 되어 있군요. 야, 참. 예, 그래서 이게 다 예, 쑥밭입니다. 쑥밭이 쭉 있는데, 예, 뭐 시골에서는 사실 뭐 다 바쁘다 보니까 예, 이런 뭐 쑥에 별 그렇게 관심 없고, 또 저희 우리 기념관에도 쑥이 이렇게 있지만은 예, 한 번도 또 캐보지 못하고 그냥, 그러나 이제 금년에 이제 우리 기념관이 개관이 되면 예, 많은 분들이 또 쑥이 있으면 아마 캐서 가져가시기도 할 것 같습니다. 예, 이렇게 쑥이 많죠. 예, 그래서 예, 하나님께서 가난하고 또 없고 그래서 힘든 분들도 다 골고루 하나님이 일반 은총을 주셔서 햇빛과 또 비를 주셔서 잘 자라게 하시고, 또 이렇게 쑥을 잘 자라게 해서 우리에게 또 여러 가지 우리 몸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치료에 또 치료제로, 또 이 쑥국 우리 된장국에다가 시골 토장, 토, 어, 토종, 예, 된장국에다가 이 쑥을 넣어서 쑥국을 끓여 먹으면 그렇게 맛있더라고요. 향기도 좋고. 예, 참, 예, 쑥이, 아, 너희들 참 쑥, 음, 예, 이렇게 많이 자라줬구나. 어, 고맙다. 예, 고맙고, 예, 이렇게 해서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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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렐루야. 예, 감사합니다. 예, 이 봄나물로서 쑥이 그래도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. 예, 할렐루야. 예, 쑥이 온통 이 언덕바지는 다 쑥 천지가 됩니다. 이렇게 쭉 이렇게 보세요. 전부 다 쑥 천지, 천지입니다. 예. 이게 다 쑥입니다. 풀이 아니고. 예, 전부 다. 예, 할렐루야. 예, 감사합니다. 예, 이상 예, 오지성 티비를 운영하고 있는 유튜버 오지성 목사였습니다. 할렐루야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도 건강하시고 또 우리 애국 성도들, 에, 우리가 참 힘든 지금 시기라고 하지만은 또 하나님의 섭리와 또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우리가 이 사순절을 잘 보내고 기도하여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선하신 대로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쑥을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. 할렐루야.